반갑습니다. 트러블드림컨설턴트 대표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번 시간에 18번째 꿈 이야기 사례 중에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의문점이 많을 줄 압니다. 이 의문점을 하나하나 풀어가면서 꿈을 풀이하는 기법을 배워야 되기 때문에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하십시오.
예, 선생님.
예.
선생님의 말씀을 들어보니 신비함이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차용증 없이 돈을 받아냈는데 차용증을 받고도 안 주는 경우는 어떻게 받을 수 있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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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자, 한번 봅시다.
어,
여기는 차용증을 없는데 받아낸 경우죠.
네.
예,
차용증이 없고 그 사람이 딱 잡아떼기 때문에 물적 근거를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물적 근거를 만들어내는 것을 여기서는 카피, 그러니까 녹음기를 사용을 했지 않습니까?
예, 예,
네.
근데 이 꿈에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풀이한 겁니다.
예,
만약에 이런 것이 나오지 않으면 녹음기록가 되지 않은 거죠.
예, 예,
네.
왜 그러냐면은 이런 경우가 있겠죠. 그 사람이 5천만 원 받을 수 있는데도 그 사람 빈털털이라면 하면 뭐합니까?
예, 예, 예,
소송비만 더 들어가고 손해되지 않겠어요?
네.
예,
그러니까 이 꿈이 중요하다는 이유가 받을 수 있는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받을 수가 있는 것이지, 덮어놓고 이런 근거가 없고 무조건 녹음을 하면 뭐합니까?
예, 예,
녹음기 사는 돈만 들어가죠.
어, 예,
네.
그렇지 않겠어요?
예, 예,
헛수고라는 게 있다 이겁니다.
예, 예,
그 재수 없을 때는 헛수고도 나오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질문자는 근거가 없는데, 그런데 근거가 있는 못 받은 사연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이런 뜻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런 경우는 방법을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요거는 근거가 분명히 갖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죠?
예, 예.
그럼 갖고 있는 것을 그 사람 심리 상태를 파악해야 됩니까? 아닙니까?
해야죠.
여러분들이 그 사람 심리 상태 모르죠?
예, 예,
근데 여기에도 아까 캐비넷 가려졌다 하는 것은 있듯이 이것도 그 사람을 꿈을 제작을 하게 되면요, 그 사람 심리 상태를 알 수 있겠습니까?
예.
없겠습니까?
알 수 있죠.
알 수 있겠네요.
그럼 심리 상태를 보면 그 사람이 빈털털이다, 안 그러면 옆에서 받을 수 있다, 이런 방법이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나오죠.
나오겠네요.
근데 이상한 것이 이런 게 있죠. 모든 사람들이 물으러 오는 질문자 있죠.
예, 예,
네.
의문점을 가진 사람이 물었을 때 있죠.
네.
예.
우리가 목마르울 때 물 안 찾아요?
네.
답변이 풀릴 때쯤 돼가 물으러 오더라는 신비한 사실을 알았습니다. 제가.
아,
어,
제가 역학을 한 14년간 했는데 이상하게 제가 꿈을 꾸는 날 있죠.
예. 예.
거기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손님이 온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역학을 풀이해보니까 이것은 뭡니까?
예.
백발백중이라는 말이 있죠.
예, 예.
분명히 되는 겁니다.
예.
그런데 꿈을 의식하지 않고, 그러니까 꿈이 없는 날 오는 손님 있죠.
예.
그런 손님은 내 연파가 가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정통적이지 않습니다.
네.
그럴 경우에는 일반 사주나 풀어주고 들어주고 또 수일 내로 문제점이 있으면 오락하는 게 정확하더라 이겁니다.
음.
수많은 실험을 했습니다.
어.
무슨 말이냐면 도랑물 내려갈 때 농사를 지어야지 도랑물이 바짝 말랐는데 농사 지어가 안 된다 이겁니다.
어. 어.
아시겠죠?
그러면 있잖아요, 선생님.
예.
지금 이렇게 차용증을 써주고도 뭐 언제 줄게 또 그 날짜 또 어기고 지금 한 5번을 어겼거든요.
예. 예, 예.
그런데 그러면은 선생님한테 가면은 여기 꿈 제작법에 천도를 해가지고 이렇게 찾아내는 일을 해야 되나요?
예. 꼭 천도만 있는 것이 아니고, 지금까지 했는 것을 천도를 해서 많이 많이 했다 이거지 꼭 천도만 있는 게 아닙니다.
예, 예. 네.
여러 가지 방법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 생기풍수라는 것도 있어요.
아.
그 생기풍수라는 게 있어가지고 그 생기풍수가 있으면 그 생기풍수를 보고 그 사람 어떤 마음 상태를 꿈으로 만들어서 할 수 있는 오묘한 방법이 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러네요. 그럼 기대해 봐야 되겠네요.
예, 예.
예.
또 다른 분 질문하십시오.
예, 선생님.
예.
선생님 꿈 활용 설명을 잘 들었습니다.
예, 예.
예, 저는 돈을 빌려주고 못 받아 억울한 일이 있습니다.
예. 예.
그렇다고 소송할 상대도 아니고, 그리고 금액이 너무 많은 것도 아닙니다.
예.
근데 시간이 많이 흘러갔습니다.
예.
빌려간 사람 마음이 우러나와 갚는 방법으로 제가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겠나, 그게 궁금합니다.
예. 예. 돈 액수가 어느 정도 됩니까?
한 1,000만 원 정도 됩니다.
예?
1,000만 원 정도요.
1,000만 원요?
예,
그럼 왜 그렇게 물어보느냐 하면요. 우리가 꿈을 제작해서 하는 방법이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자, 제작을 해보니까 그 사람이 줄 형편이 안 되죠.
예,
근데 나는 1,000만 원을 받아야 사용을 해야 될 그런 상황이 오죠.
예, 예,
그러면은 방법을 하게 되면 이런 게 있죠. 우리는 어떤 사람에게 밥을 사주지만 나중에 그 사람에게 꼭 밥을 다 먹는 건 아니죠.
예, 예,
인간 사회를 보면 나는 저쪽에서는 은혜를 베풀었는데 다른 사람에게 오히려 은혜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예,
그런 경우에 이 경우에 해당하는데 천도를 하든지 다른 생기풍수를 하든지 여러 방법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사용을 해서
예, 예,
꿈을 제작을 하게 되면 거기에 필요한 답이 그 사람에게 꼭 안 받아도 옆에서 다른 뭐 횡재가 온다든지 오면은 안 받아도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예. 아, 그러네요.
꼭 그 사람에게 받으려 하지 마세요.
예, 예.
내가 엄마에게 젖어다 먹고 내가 자식에게 젖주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그 사람에게 꼭 받는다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충분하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다른 방법으로 다른 데서 돈 나오는 그런 방법을 활용하면 되겠네요.
예, 예. 그거는 그렇죠. 그거는 저한테 찾아오면은 그런 방법이 있다고 알려드릴 수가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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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 알겠습니다. 예,
예, 예. 또 질문 계십니까?
없는.
없으면 요 꿈이라는 것은 항상 여러분들이 꿈을 제작해서 하는 게 가장 좋지만 꼭 그 사람에게 받을 것도 있지만 돈의 액수를 봐서 그 사람이 받지 못하고 다른 사람에게 내가 대신 받을 수 있는 다른 데서 복이 들어오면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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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예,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다른 데서 내가 그걸 활용하지 않습니까?
예,
꼭 같은 생각을 함. 여름을 더위를 지나면은 가을이 오듯이 항상 바뀝니다. 모든 게.
예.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사연을 가지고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